지현, 팀의 김민정, 더원 주짓수 증상 김효지, 모이라 트레이닝센터 송다원 선수 오 번 매트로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사 번 매트 백이십이 번 경기입니다.
공지현, 김민정, 김효지, 송다원 선수 오 번 매트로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팔 붙여, 팔! 팔 허벅지에 붙여!
초등부 남성 화이트 삼십, 삼십오 킬로그램 주강혁, 안하람 지금 시상대 앞으로 오시기 바랍니다. 초등부 화이트 남성 주강혁 선수, 안하람 선수 지금 바로 시상대로 오시기 바랍니다. 남성부 화이트 중등부 마이너스 육십사 킬로그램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오버리밋 홍민재, 혼주짓수 김태양, 또지코리아 만덕 한재민, 루카스 레프리 코리아 박재효, 센진 금진우, 또지코리아 개근 임정후, 용천무예관 김민준, 또지코리아 만덕 허경 선수는 지금 삼 번, 사 번 매트 앞으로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중등부 홍민재, 김태양, 한재민, 박재효, 금진우, 임정후, 김민준, 허경 선수는 삼 번, 사 번 매트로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팀매드 명지 강태균 선수, 강태균 선수 이 번 매트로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오버리미트 코리아 이동희 선수, 벨로 주짓수 이수연 선수 사 번 매트로 가시길 바랍니다.
네? 네, 상관없어요.
자, 뒤돌아, 뒤돌아, 뒤돌아. 자, 스윕, 스윕, 뒤돌아, 스윕. 넘어, 넘겨, 넘겨. 다리 붙이고. 자, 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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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
됐다, 됐다, 됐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다, 네, 네. 됐다, 됐다, 됐다.
틀어, 허리 틀어야 돼.
따라가, 따라가.
이동희. 이동희 선수.
걸어, 후.
오버리 이동희. 이수연 선수. 젤로 주짓수. 젤로 주짓수.
이수현님.
이수연 선수. 젤로 주짓수.
나이스, 나이스.
홍민재님,
젤로 주짓수 이수연. 젤로 주짓수.
좀만 더 눌러, 좀만. 오케이, 머리 받고. 다 끝났다, 다 끝났다.
박재효님,
어, 브릿지 시작, 브릿지 하자.
십 초, 십 초. 넘어가지 마, 넘어가지 마. 머리 박아, 머리 박아.
자, 배, 배, 바로, 바로, 바로,
쭉, 쭉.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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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나이스.
젤로 주짓수.